안녕하세요. 슈퍼트레이더입니다. 여러분들은 차트를 볼 때 어떤 시간대의 차트를 주로 보시나요? 오 분봉, 네 시간봉, 일봉? 아마 본인들의 매매 스타일에 따라 다르겠지만 많은 개미 투자자들이 차트를 볼 때 어떤 시간대의 차트로 매매를 해야 되는지 궁금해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떤 시간대의 차트를 기준으로 매매를 해야 하는지 깔끔하게 정리해 드리려고 합니다. 아마 여러 동영상에서 차트 시간대에 대한 설명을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모든 시간대 차트를 다 봐야 한다든지 투자 스타일마다 기준이 다르다든지, 물론 맞는 말이긴 하지만 이건 누구나 할 수 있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실전 매매에 적용할 수 있는 차트 시간대에 대해 구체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그 전에 백억 트레이딩 고수들의 매매법 전자책을 무료로 받고 싶으신 분은 구독, 좋아요 클릭해 주시고 하단 더보기 및 고정 댓글 확인해 신청해 주세요. 다음 두 차트를 보시면 오 분봉 차트에서는 하락 신호가 나오는데 한 시간봉 차트에서는 상승 신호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럴 때는 어떤 시간대의 차트로 매매해야 할지 모르셨을 때가 많으셨을 겁니다. 그리고 일봉 차트에서 매수 신호를 보고 매수에 진입했는데 다시 매도할 때는 한 시간봉이나 삼십 분봉 차트에서 매도 신호를 확인하고 매도한 적도 있으셨을 겁니다. 또는 오 분봉 차트에서 매수 신호를 보고 매수 진입을 했는데 한 시간봉 차트에서 매도 신호를 확인해 매도 타이밍을 잡으셨던 적도 있으실 겁니다. 이렇게 기준 없이 매매를 하다 보면 결국 손해를 볼 수 있는 확률이 커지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초보자들이나 차트를 보는 기준이 없었던 분들을 위해 실전 매매 시 어떤 기준으로 차트 시간대를 결정하여 매매해야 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우리가 흔히 말하는 오 분봉, 십오 분봉, 한 시간봉, 네 시간봉, 일봉 차트의 시간대를 타임프레임이라고 합니다. 지금 말씀드린 차트의 타임프레임 활용은 주식, 코인, 해외 선물 등 모든 자산에 공통적으로 적용할 수 있습니다. 차트의 타임프레임을 쉽게 설명하자면 작은 단위의 캔들 차트가 모여서 큰 단위의 캔들 차트가 만들어집니다. 예를 들어 오 분봉 캔들 세 개가 모이면 십오 분봉 캔들 차트가 되고 십오 분봉 캔들 네 개가 모이면 한 시간봉 캔들 차트가 됩니다. 이 캔들은 모두 유기적으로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이 중에서 가장 신뢰도가 높은 차트 타임프레임은 무엇일까요? 기본적으로 시간 단위가 올라갈수록 신뢰도는 올라갑니다. 십오 분봉보다는 한 시간봉, 한 시간봉보다는 일봉 차트, 그리고 일봉 차트보다는 주봉 차트가 신뢰도는 올라갑니다. 신뢰도가 올라간다는 것은 차트의 매매 신호가 그만큼 잘 맞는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주봉과 일봉에서 세력이 의도적으로 페이크를 주려면 많은 자금이 필요하지만 분봉은 상대적으로 적은 돈으로 세력이 지지선이나 저항선을 깨트려 개미들을 청산시킬 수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떤 타임프레임의 차트를 보고 매매를 해야 할까요? 초단타 scalping의 경우 조금이라도 손실폭이 커지는 걸 참지 못하기 때문에 포지션을 오래가지 못하고 짧게 치고 빠지는 매매 스타일입니다.
따라서 틱 차트, 일 분봉, 오 분봉 등의 짧은 타임프레임 차트를 활용하여 매매를 하고 매매 포지션을 하루 이상 가져가는 스윙 매매 스타일로 트레이딩을 하시는 분은 한 시간봉, 네 시간봉, 일봉 차트를 많이 사용합니다. 직장인분들은 실시간으로 대응을 하지 못하기 때문에 단타나 스윙 매매보다는 주로 장기 흐름으로 묻어두는 매매를 많이 하실 겁니다. 이런 분들은 일봉 또는 주봉 차트를 많이 보고 매매를 합니다. 어떤 트레이더들은 단타로 매매를 진입해둔 다음 분봉으로 손절 구간이 오면 손절하기가 싫어져 일봉으로 매도 타이밍을 잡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이런 경우 일봉으로 매도 타이밍을 잡다가 손실폭이 감당하기 어려운 수준까지 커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매수 진입하는 기준이 되는 타임프레임과 같은 타임프레임으로 매도 기준도 잡아야 합니다. 반대로 일봉으로 매수를 한 사람이 매도는 오 분봉으로 한다면 큰 흐름을 보지 못하고 작은 흔들림에도 쉽게 매도를 하기 때문에 큰 수익을 기대하기는 힘들 겁니다. 예를 들어 이 차트를 보면 네 시간봉을 보고 저점에 매수 진입을 했는데 오 분봉을 보니 크게 하락한 것 같아 보여 손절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하지만 네 시간봉 기준으로 보면 눌림목에서 다시 반등하는 자리였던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큰 타임프레임으로 긴 흐름을 보는 트레이더가 작은 타임프레임을 볼 때 변동성이 큰 캔들에 현혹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이런 실수는 익절할 때도 종종 나타나는데요. 네 시간봉으로 매수 후 반등을 하고 있고 오 분봉을 보면 고점을 찍고 크게 내려오는 것 같아 다음 고점에서 익절을 했습니다. 그러나 네 시간봉 기준으로 상승 추세선이 깨지지도 않았고 그 뒤로도 계속 크게 상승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삼십 분봉 차트가 최고라고 하는 사람도 있고 네 시간봉 차트가 더 좋다고 하는 사람도 있지만 사실 이 모든 차트는 서로 연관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차트를 볼 때 가장 중요한 점은 다양한 타임프레임의 차트를 복합적으로 활용할 줄 알아야 합니다. 우리는 먼저 차트의 지지선과 저항선, 추세선을 모두 표시하고 높은 시간 프레임부터 시작합니다. 먼저 일봉 차트와 네 시간봉 차트에서 차트를 분석하고 이를 통해 전체적인 추세의 방향을 파악합니다. 예를 들어 일봉 차트에서 가격이 하락하고 있다면 네 시간봉 차트로 넘어와 가격이 하락하는지 확인합니다. 또한 캔들의 고점과 저점이 모두 하락한다면 하락 추세가 명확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제 하락 추세를 높은 타임프레임에서 확인했고 우리는 매수 포지션에 들어갈지 매도 포지션에 들어갈지 정해야 합니다. 중요한 점은 추세를 거스리지 않고 추세에 맞게 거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매매에는 추세 매매와 역추세 매매 두 가지가 있습니다. 추세 매매란 만약 현재 차트가 하락 추세라면 매도 포지션만 잡고 상승 추세라면 매수 포지션만 잡는 전략입니다.
추세 매매가 좋은 이유는 만약 세력이 상방을 보고 있는데 개미 투자자인 내가 굳이 세력을 이기려고 하기보다는 고래 등에 올라타서 편하게 수익을 내는 것이 유리하기 때문입니다. 추세 매매 전략의 장점은 추세를 타기 때문에 손실폭은 작고 수익폭은 크다는 점입니다. 추세 매매의 반대인 역추세 매매는 차트가 상승 추세일 때 일시적인 고점에서 매도 포지션을 잡는 것을 말합니다. 역추세 매매는 이익폭은 작고 손실폭은 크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따라서 현재 큰 타임프레임으로 상승 추세를 확인했다면 매수 포지션을 잡겠다는 결정을 내린 다음 매수 타점을 어디로 잡을지를 정해야 합니다. 참고로 선물 트레이더 분들은 대부분 데이 트레이딩을 하기 때문에 큰 추세는 주로 일 봉과 네 시간 봉으로 확인하고 매매 타점은 삼십 분봉과 십오 분봉, 오 분봉으로 잡습니다. 그리고 알트코인이나 주식은 수익 매매를 많이 하기 때문에 주봉과 월봉 차트로 추세를 보고 타점은 일 봉과 네 시간 봉으로 잡습니다. 만약 데이 트레이더나 scalping을 하신다면 먼저 일 봉과 시간봉으로 추세 분석을 마치고 십오 분봉 차트로 가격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모니터링합니다. 이때가 거래를 진입할 시점입니다. 저는 주로 한 시간봉 차트나 오 분봉 차트에서도 거래를 진입하지만 이번에는 간단하게 십오 분봉 차트로 예를 들어 거래 진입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다음 차트를 보면 가격이 지지선을 하락 돌파하고 다시 지지선으로 되돌아와 retest하는 상황입니다. 이 시점에서는 두 가지 시나리오가 있을 수 있는데요. 가격이 다시 위로 올라가서 가짜 돌파가 나오거나 아니면 이 레벨에서 저항을 받고 계속해서 하락할 수도 있습니다. 지금은 원래 지지선이었던 가격 레벨의 저항을 받고 계속해서 하락하는 상황입니다. 가격이 지지선을 하락 돌파한 후 다시 반등해 기존 지지선에서 저항을 받고 다시 하락세를 이어가는 모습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여기서 매도 포지션에 진입합니다. 이 차트에서 가격이 하락할 것이라는 또 다른 근거는 특정 캔들 패턴입니다. 이 차트에서 저녁별 evening star candle 패턴을 볼 수 있습니다. 이 패턴은 가격이 반전하여 하락할 것임을 알려주는 패턴입니다. 또한 여기서 강력한 매도를 나타내는 음봉이 있습니다. 차트에서 이 파란색 음봉은 이 레벨에서 매도 압력이 가장 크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따라서 가격이 계속해서 하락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시점에 매도 포지션에 진입합니다. 손절은 지지선 위에 설정하고 다음 레벨까지 수익 실현합니다. 우리는 한 주요 레벨에서 다음 주요 레벨까지만 거래합니다. 가격은 그냥 어디론가 가는 것이 아니라 한 주요 레벨에서 다음 주요 레벨로 이동하는 경향이 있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가격이 이 레벨에 도달하면 다음 레벨로 하락할 가능성이 큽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시점에 수익 실현합니다. 결론적으로 매매 스타일에 맞는 타임프레임으로 진입을 하고 내가 보는 차트 패턴이나 캔들 패턴도 같이 봐야 승률이 올라간다는 것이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우리가 매매를 할 때 차트의 타임프레임은 함께 보는 것이 좋습니다. 결국 차트는 추세와 흐름을 따라 움직이기 때문에 단타를 치더라도 신뢰도가 높은 네 시간봉과 일봉으로 추세를 먼저 확인을 하고 오 분봉, 십오 분봉과 같은 짧은 타임프레임에서 타점을 잡아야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특히 해외 선물이나 코인의 경우 롱 포지션, 숏 포지션 모두 진입이 가능하기 때문에 현재 상승 추세인지 하락 추세인지가 중요합니다. 이제부터는 사람들이 많이 실수하고 잘못 알고 있는 차트 타임프레임에 대한 정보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차트에서 오 분봉 차트에서는 상승을 가리키는데 한 시간봉 차트에서는 하락 신호일 때 어느 타임프레임의 차트를 기준으로 매매해야 할까요? 답은 바로 내가 어떤 타임프레임을 주로 사용하는지입니다. 만약 자신이 데이 트레이딩을 주로 한다면 오 분봉 차트 위주로 볼 것이고 스윙 매매를 한다면 한 시간봉이나 일봉 차트를 주로 볼 것입니다. 따라서 본인이 데이 트레이더라면 오 분봉의 상승 추세에서 매매 타점을 잡고 스윙 매매를 한다면 한 시간봉의 하락 추세에서 매매 타점을 잡으시면 됩니다. 사람들이 많이 착각하는 것 중에 하나가 큰 타임프레임과 작은 타임프레임의 방향이 반대일 경우 무조건 큰 타임프레임을 보는 것인데 이는 잘못된 판단입니다. 만약 여기 보이는 것처럼 한 시간봉 차트가 현재 계속해서 하락 추세를 나타내고 있는데 이후 상승 추세로 바뀔 때는 먼저 오 분봉과 같은 짧은 타임프레임 차트에서 상승 추세로 전환되기 때문입니다. 결국 오 분봉에서 강한 상승 추세가 시작되면 삼십 분봉과 한 시간봉이 모두 하락에서 상승으로 순차적으로 바뀌는 모습을 발견할 수 있으실 겁니다. 그럼 지금부터 타임프레임을 활용한 최적의 매매 타이밍을 잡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차트에서 오 분봉과 삼십 분봉, 한 시간봉 등 여러 타임프레임에서 강력한 상승 시그널을 동시에 보일 때를 찾습니다. 예를 들어 알에스아이 선이 삼십 과매도선 밑에 있을 때 매수를 하는 사람이 있고 칠십 과매수선 이상에서 매도를 하는 사람이 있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한 시간봉 차트에서 알에스아이 선이 삼십 과매도선 밑으로 내려가 매수한 사람이 다시 십오 분봉 차트를 보면 삼십 과매도선 위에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을 것입니다. 비유하자면 큰 숲은 맞지만 그 안에 나무는 맞지 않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우리는 이런 경우 최적의 타이밍을 잡기 위해 한 시간봉 차트에서 알에스아이 선이 삼십 과매도 구간에 진입했다고 매수에 바로 진입하지 않고 일단 기다리겠습니다. 그리고 십오 분봉에서 알에스아이가 삼십 밑으로 떨어진 것을 확인합니다. 그 다음 오 분봉 차트까지 확인하면 알에스아이 선이 아직 칠십 과매수선 위에 있기 때문에 조금 더 기다리겠습니다. 그리고 오 분봉에서도 알에스아이가 삼십 과매도선 아래로 하락하는 것을 확인하면 매수에 진입합니다. 한 시간봉 차트 하나로만 알에스아이로 매매했을 때보다도 빈도는 낮지만 승률은 확실히 올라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분봉으로 타임프레임을 볼 때 주의할 사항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우리는 한 번쯤 거래량이 없어서 차트가 끊겨 보이는 현상을 본 적이 있으셨을 겁니다. 이것은 일 분 동안 체결된 거래량이 거의 없었다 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예를 들어 삼십 분봉까지는 차트가 잘 구현되지만 오 분봉부터 차트가 끊겨 보인다면 이 종목은 삼십 분봉까지만 봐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런 현상은 거래량이 적은 알트코인이나 고가 주식에서 잘 나타나는 현상인데요. 유동성이 많고 거래량이 많다면 일 분봉에서도 차트가 끊기지 않고 잘 구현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만약 오 분봉을 기준으로 매수를 했다면 매도 타이밍도 오 분봉으로 해야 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따라서 오 분봉을 기준으로 매매를 하되 한 시간봉, 삼십 분봉, 십오 분봉 등 더 높은 타임프레임과 함께 보는 것이 더 좋습니다. 그리고 삼 분봉과 일 분봉 차트에서 알에스아이 매수 신호가 충족되면 더 좋지만 필수는 아닙니다. 큰 타임프레임도 확인이 되면 승률도 올라가지만 매매 타이밍을 잡는데 시간이 오래 걸릴 수 있기 때문에 매매 기준으로 삼는 타임프레임 차트를 포함해 세 개 정도의 다른 타임프레임의 차트를 함께 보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실전 매매 시 나의 투자 유형에 맞는 타임프레임 차트를 찾는 것이 매우 중요한데요. 투자 유형은 크게 스캘핑, 데이트레이딩, 스윙 투자, 장기 투자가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하루 종일 차트를 볼 수 있는 전업 투자자들은 주로 스캘핑이나 데이트레이딩을 하고 계속 시세를 보기 어려운 직장인들 같은 경우에는 스윙 투자와 장기 투자를 하고 계실 것입니다. 그래서 투자 유형에 따라 주로 보는 차트 타임프레임은 정해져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투자 유형에 맞는 차트 타임프레임에 대해 간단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스캘핑은 초단기 투자 매매를 의미합니다. 하루에 수십 번 또는 수백 번의 매매를 하면서 조금의 수익이 나면 익절을 하여 잔고를 계속 키우는 매매 스타일입니다. 레버리지를 많이 사용하여 호가가 조금만 올라도 수익이 날 수 있도록 익절가와 손절가를 짧게 잡습니다. 스캘핑 단타 매매는 일 분봉과 초봉을 보면서 빠른 속도로 매매합니다. 스캘핑 매매는 손으로 매매를 하는 경우도 있지만 자동 매매로 에이아이가 알아서 매수와 매도를 하게끔 프로그램을 걸어놓기도 합니다. 두 번째, 데이트레이딩입니다. 데이트레이딩은 당일에 매수를 했다면 그날 매도까지 완료해 수익을 확보하는 매매 스타일입니다. 하루에 몇 번씩 매수와 매도를 진행하고 일 분봉, 오 분봉, 십오 분봉 등을 주로 사용합니다. 데이트레이딩을 할 때 일반적으로 상승 추세에서 눌림목에서 진입하고 다시 반등할 때 익절하는 방법과 저항선을 돌파할 때 매수하는 전략을 주로 많이 사용합니다. 세 번째, 스윙 매매는 단타와 장기 투자의 중간 매매 스타일입니다. 스윙 매매는 보통 이 일에서 한 달 이내의 투자 기간이고 타임 프레임은 주로 삼십 분봉, 육십 분봉, 일봉 차트를 중심으로 거래를 하고 일봉을 가장 많이 사용합니다. 스윙 매매부터는 차트 분석 이외에도 경제 이슈와 가치 측정도 함께 분석을 하면서 매매를 진행합니다. 마지막 네 번째, 장기 투자는 일봉, 주봉, 월봉 차트를 사용하는 매매 스타일입니다.
워렌 버핏은 대표적인 장기 투자자로 십 년 이상 보유하지 않으려면 단 십 분도 보유하지 마라 라고 말한 적도 있습니다. 오늘은 타임프레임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스캘핑, 데이트레이더들이 주로 사용하는 이십사 시간 편리하고 안정적인 수익이 가능한 슈퍼트레이더 자동매매봇을 사용하고 싶으신 분들은 더보기 또는 고정 댓글 확인 후 문의해주세요. 지금까지 알려드린 정보 외에 백억 투자 고수의 트레이딩 비법 피디에프 파일이 받고 싶으신 분들은 댓글에 백억 이라고 남겨주시고 하단 더보기 또는 고정 댓글 확인 후 신청해주세요. 지금까지 슈퍼트레이더였습니다. 감사합니다.